저는 인천 차이나타운의 복림원이라는 중식당에 왔습니다. 신라호텔 이십사 년 근무 경력 내부의 모습입니다.
그래, 엄마 말 들어야지.
어, 물이
자스민.
자, 음, 자스민 향이 좋네요.
뭐야?
메뉴판입니다. 복림원
맛있습니다.
요리류고요. 그 다음에 식사류하고 음료. 메뉴가 군더더기 없이 굉장히 심플합니다. 어, 안에서 어, 탕수육 튀기신 것 같아요. 어, 막 튀겨진 탕수육이 나왔습니다. 소리가 나요. 지글지글 살짝. 찍먹으로 주셨네요. 소스는 따로 이렇게 주셨습니다.
엄마 이거
일단 어, 안에가 등심 탕수육인데 아주 꽉 찼습니다. 탁. 향이 좋아요. 음, 고소한. 살짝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방금 나온 탕수육. 음, 아주 바삭바삭하다. 어, 아주 짜지하고 슴슴한 게 건강한 맛인데 맛있어요. 입천장 튀었어. 아. 어, 이거 깍두기 되게 맛있네요. 이렇게 유니짜장의 비주얼인데 면이 이렇게 약간 녹색을 띠고 있습니다. 오, 역시 갓, 갓 나온 짜장면이 제일 맛있습니다. 아, 한 입 먹어볼까요? 음, 맛있다. 음, 면이 좀 독특하다. 약간 짭조름한 느낌이 있네. 음, 부드럽고 쫄깃쫄깃하네. 음, 이게 이제 저의 메인인 차돌 짬뽕 밥입니다. 밥 따로 나왔고요. 저는 안에 내용물을 차돌이 좀 들어있고 안에 해물도 좀 들어있네요. 새우하고 그 다음에 오, 쭈꾸미, 그리고 어, 전복도 하나 들어있습니다. 국물 한번.
해물이 훨씬 고기 많이 들어있긴 했는데
오, 어, 이게, 이게 짱이네.
고기 짬뽕은
맛있다, 맛있다. 매콤하네. 신라면 정도 매운 정도 수준인 것 같은데? 저에겐 살짝 맵기 때문에 홍고추를 빼겠습니다.
뭐야,
예상했던 거랑 조금 다른 맛인데 아무튼 어, 맛있다. 불맛이 굉장히 강할 줄 알았는데, 그치? 그런 건 아니네. 엄청 진하고 담백한 맛이에요. 어, 깊은 맛. 차돌 짬뽕이라 가지고 좀 살짝 느끼할 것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 전혀 그런 느낌 없어요. 전혀. 어, 매운 게 확 올라오네. 아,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 진짜 좋아하실 것 같은데. 밥도 적당하게 고슬고슬하게 잘 됐습니다. 아, 먹다 보니까 매운맛이 깊은 데서 막 올라오네요. 아무튼 엄청 맛있는 또 짬뽕을 먹고 돌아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